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지금 온 나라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건강에 유의하셔서 우리 가족들 다 같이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지금 그 신천지가 문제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혹시 신천지 다니는 사람이 있다면 가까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기는 설득한다 그래서 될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냥 멀리 하는 방법밖에 없고요. 이참에 아주 가정을 파괴하고 부모도 몰라보는 그 신천지 집단들이 해체됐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미 지금 중국 그 온 도시에 2만 명이 넘는 신천지 다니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지금 그 조사가 들어갔다는 그 뉴스를 제가 봤습니다. 거의 이제 신천지가 이제 몰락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다 같이 정말 이 어려운 때에 건강으로 이 건강 지키시기를 바라고 또 빨리 이 바이러스가 물러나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그 K5 LPG 두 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한 대는 지금 12년식 두 대 다 흰색이고요. 예, 첫 번째는 지금 550만 원에 있고, 그래서 가성비 좋은 차량 안내해 드리고요. 또 이 차량뿐만 아니라 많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또 문의 주시거나 또 가장 좋은 것은 비슷한 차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매매단지에 오셔서 차량을 보시고 여러 대를 보시고 또 결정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또 요즘 같은 때는 어디 나들이 밖에 다니기가 두려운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또 멀리 계시거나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구하시는 차량 말씀하시면 저희가 사진도 보내드리고 시운전이라든가 테스트를 다 완료한 다음에 그 집 앞까지 우리 직원을 통해서 또 탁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두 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K5 2.0 LPG 모델이고요. 12년 1월식입니다.
12년 1월식이고 외관이 깔끔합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12년 1월식부터가 이제 LPG가 누후 엔진입니다. 누후 엔진. 이렇게 생긴 그 엔진이 지금 누후 엔진이고요. LF 소나타까지 같이 적용이 된 모델입니다. 가솔린도 엔진이 거의 뭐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지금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예, 그 전에 사실 12년식 이전에 세타 엔진, 소나타라든가 YF나 K5 10년식, 11년식 이런 거는 엔진이 문제가 좀 많았어요. 저도 지금 제가 12년째 딜러를 하면서 11년, 10년, 9년식 그 YF나 K5 가져와가지고 엔진 보링한 게 벌써 지금 한 5대도 넘을 것 같아요. 그만큼 엔진이 문제가 있습니다. 디젤, 그 가솔린이든지 LP든지요. 네, 그래서 오늘 차량은 아주 상태가 좋은 누후 엔진 차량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외관도 깨끗하고 이렇게 이제 접이식 백밀러 그런 거 다 돼 있고요. 가죽 시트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가죽 시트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지금 뭐 블랙박스도 돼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돼 있고요. LPG 전용입니다. 전용이고 키로수는 15만 4천 킬로 운행됐고요. 지금 에어백은 총 한 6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예, 이렇게 앞에 저 블랙박스, 뒤에도 돼 있고요. 이렇게 누후 엔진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능 사고 유무는 무사고예요. 외판 단순, 앞쪽 운전석 휀다, 운전석 문짝, 뒤 트렁크 이런 골격이 먹은 거는 전혀 없습니다. 골격이 먹은 건 전혀 없고요. 상태가 상당히 좋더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또 흰색이 가장 깔끔하고 또 무난합니다. 예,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전상가가 580만 원인데요. 550만 원에 드립니다. 550만 원에. 또 이 차량뿐만 아니라 오시면 이 비슷한 차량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대 있기 때문에 여러 대 한번 보시고 또 테스트 해보시고 저희가 또 도와드리죠. 시운전이라든가 엔진 미션, 또 카센터 하부 상태 점검해가지고 좋은 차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예, 이 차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그 다음 차량은요, 더뉴 K5 2.0 LPG입니다. 디럭스 모델이고요. 이제 아무래도 지금 더뉴 K5다 보니까 모양이 좀 틀리죠. 그릴도 틀리고 안개등이라든가 이런, 예, 라이트도 조금씩 이제 깔끔하게 바뀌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연식이 좋습니다. 14년 4월식입니다. 14년 4월식이고요.
외관도 지금 깔끔합니다. 지금 외관도 깔끔하고요. 지금 후방 감지 센서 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돼 있습니다. 이 더뉴 K5는 뒤에 모양도 더 이렇게 그전 모델보다 더 달라진 것을 깔끔하게 달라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4만 운행 됐습니다. 네, 이 차량은 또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내비가 들어가 있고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접이식 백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네, 내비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버튼, 이건 뭐 사제 버튼이 아니고요. 처음부터 들어가 있는 겁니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 스마트 버튼, 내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알루미늄 휠도 깔끔하고 타이어도 지금 한 60% 이상 남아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도 똑같이 처음에 12년식 말씀드린 것처럼 누우 엔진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우 엔진. 예, 누우 엔진은 저는 정말 이게 그 전에 제가 YF 소나타 13년식 누우 엔진을 20만 킬로에 가져와서 제가 35만까지 탔어요. 35만. 한 2, 3년 동안 한 20만 킬로 가까이 탄 것 같은데요. 뭐 거의 수리비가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엔진 오일하고 뭐 미션 오일, 뭐 쇼바 한번 중간에 갈았고, 뭐 30만 원 이상 수리비가 들어간 적이 없어요. 2년 동안. 그렇게 20만 가까이를 타면서도 가성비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 가성비는 진짜. 예, 그래서 오늘 요거는 사고 유무를 제가 말씀드리면 거의 완전 무사고급입니다. 오른쪽 휀다, 장기 렌탈 이력은 있고요. 완전 무사고급이고요. 지금 이게 14년 4월식이고 14만 운행 됐고 무사고고 전산 코드가 750입니다. 720만 원까지 드립니다. 720만 원. 예, 더뉴 K5 뭐 상당히 지금 메리트가 있습니다. 연식도 좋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뿐만 아니라 비슷한 차량이 여러 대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오실 수 있으시면 여러 대를 한번 또 시운전 해보시고 엔진 소리도 들어보시고 하부 상태도 같이 점검을 하고요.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멀리 계시거나 요즘에 또 바이러스 때문에 또 지방에 계신 분들이 움직이시기가 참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 상태를 꼼꼼하게 보고 또 사진이나 영상도 또 보내드리고 하부 상태도 꼼꼼히 확인해서 상태 가장 좋은 차로 집 앞까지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뭐 신용에 문제 없으신 분들은 차값, 이전비, 보험료까지 전액 할부로 가능하기 때문에 또 할부를 이용하셔도 괜찮고요. 또 14년식 이상이면 신용도가 괜찮으신 분들은 신한은행 마이카라든가 KB국민은행 은행권에서도 중고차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도 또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또 건강하시고 또 가족분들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무사히 안전하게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제가 올리면 또 바로바로 우리 구독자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